아주머니요. 이 추운데 뭔 낚시를 간다고 그렇게 가고 있어요. <laughs> 오늘 얼마나 추운지 알아요? 응? 우와, 군인들이 지금, 해경들이 지금 족구한다고 지금 옷통도 벗어 제끼고 있다.
너무 시원한데요?
우리는 추워 죽겠다고 난리인데, 그자?
어? 아니야, 시원해.
시원해? 얼어 죽겠다. 시원하기는 개뿔. 오늘 뭐 잡으실 예정인지 한, 한 말씀 해드리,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저 무늬 치러 갑니다.
오늘요?
무늬 오징어요.
또요?
네?
또요? 가만 잡을 거예요?
하고, 일단은 무늬부터 하고, 시간은 다 가것 같고, 혹시나 고등어 나오면 고등어도 한번 해보고, 일단은 무늬부터 시작할 거예요.
응. 응. 네, 열심히 하세요. 뭐 잡혔어요? 응. 잡았어? 큰 거 같아? 어? 빨리 당겨봐. 응? 어, 잘 오고 있어. 오징어 오고 있는 거 보여요? 어. 크진 않네. 오, 오, 쓸만한데? 천천히. 어휴, 잘 올려. 오, 됐어. 야, 글로 가면 안 돼.
끌려가면 안 돼. 그래. 와, 크다!
<laughs> 글로 가면 안 돼. 야! 드디어 쳤어.
어!
야. 오, 크다. 똑바로 들어봐.
못 되겠어, 뭐.
뭐 오징어 잡는다고 액션 좀 보세요. 잘해요. 액션도 진짜 잘해요. <laughs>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한 마리 잡았고요. 열심히 캐스팅. 불 좀 굽시면 안 될까요?
그래가지고 옆으로 돌려야 되는데요, 사진기.
예.
카메라.
오, 전갱이 사이즈 좋네요.
옆으로 돌리십시오.
아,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우와, 전갱이 사이즈 진짜 좋아요.
알아보겠습니다. 예.
네. 뭐야? 우와. 우와, 전갱이 씨알. 이야.
오늘은 지렁이 봅니다.
우와.
대전갱이.
가만 좀 있어봐라. 사진 좀 찍으라. 이것들이 매너가.
내, 내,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다. 난 아무 말도 안 했다.
아니, 매너가 야대들이 봐.
<laughs>
사진 찍는 매너가 안 됐어. 커요? 오, 크다.
커요, 커, 커.
어이, 크다.
<laughs>
어휴, 많이 큽니다. 보자, 고기가 좀 보자. 인물을 보여야 뭐 큰지 작은지.
아,
니 불을 꺼야지 뭐가 보이지.
그런겨.
아유, 크네요.
자요, 됐는겨.
욕 봤어요.
와, 저 전기 크다.
아, 고등어, 고등어 나오는가 싶었어요. 밤에 한번 나와봤는데 고등어는 안 나오고요. 전갱이다. 근데 넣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오고 이런데 씨알이 엄청 좋아요. 오야, 이거는 한 삼십오? 삼십오까지는 안 돼. 삼십은 넘어요. 전부 다. 씨알이, 전갱이 씨알이 엄청 좋습니다. 근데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하, 오늘 고등어는 못 잡고요. 전갱이만 나왔는데 씨알이 정말 장난 아니에요. 깔끔하게 따듬어 갖고 지금 소금 쳐놓고요. 몇 마리 좀 되죠. 그런데 짠짠한 거는 다 우리 야옹이 밥 주고 지금 요거는 깨끗하게 따듬어 갖고 어디로 시집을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고등어 열심히 탐색해갖고
탐색은 계속됩니다.
고등어 탐색 열심히 해갖고 다시 또 영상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